안녕하세요, 지팩입니다. 마에스토, 이번에는 maisto design의 일 대 이십사 천구백육십칠 Ford Mustang GT 모델을 입수했습니다. 얼마 전에는 최신 모델 포드 머스탱을 십팔 대 일로 마찬가지로 마에스토 모델에서 발매한 거를, 어, 리뷰를 했었는데, 오늘은 이거는 이제 내돈내산, 네, 제가 돈 주고 산 녀석인데 오늘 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친구를 구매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? 저기 보이는 저 휠베이스 백십사 모델에서 사용할 카울을 하나 사용하는 거고요. 보실래요? 와, 카울 이 휠베이스가 기존 거하고 기가 막히게 맞아버려요. 별다른 샤시 가공 없이, 이번에도 변경 없이 바로 그냥 mount, body mount만 해주면 바로 이 위에 올릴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일단은, 음, 샤시가 여러 개가 있으면 좀 좋겠다 싶어서, 그리고 일단 제 머스탱 바 아닙니까? 또 공식적이나 비공식적으로나 머스탱 바이기 때문에 음, 일단 이거 분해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거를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사를 풀어주고요. 네. 짜자잔. 음, 역시나 이번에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십팔 대 일처럼 고무줄이 아니고 좀 이렇게 허접한 나이론, 나이론? 예, 아무튼 이런 줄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제거는 이게 더 편하네요. 오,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이 휠, 이 휠 간의 거리가 굉장히 좁아요. 그래서 이제 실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래 좁게 나왔나 봐요. 예전 차라서 이렇게 좁게 나온 것 같은데, 뭐 어쨌든 네, 어우, 멋있네요. 되게 묵직해요. 그리고 기믹은 어, 예, 일단 이거 열리고요. 어, 막 흔들려. 근데 이거는 좀 허접해요. 일 대 십팔만큼의 좀 그런, 어, 근데 안에는 좀 나, 나름 그럴싸한 것 같은데, 막 이렇게 안에 보이시나요? 이 안쪽에는 보면은 그 사이드 브레이크 옆에 이런 무슨 뭐 부스트 같은 것도 있고요. 그 영화에서 막 나오죠. 빈 디젤 막 분노의 질주 이런 거 보면 나오는데, 무슨 푸슝 푸슝 하면서 나가는 거. 요 뒤에도 뭐 니트로 같은 거 이런 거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게 더 열릴 것 같은데 어우씨, 이게 더 열릴 것 같은데 안 열리네요. 세게 힘줘서 하면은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. 이게 아무튼 이렇게 살짝 열려요, 살짝. 예, 더 열릴 것 같은데, 아, 이게 여기가 엔진룸인가 봐요. 엔진룸. 이 친구는 구형 차량이라 엔진룸 이쪽에 있나 봐요. 그럼 이게, 어? 여기도 엔진인데? 와, 기깔납니다. 보이십니까? 기깔납니다. 기깔납니다. 지티 오 점 영 브이팔 엔진이죠. 브이팔. 와, 진짜 멋있어요. 색깔을 되게 뭔가 도색을 되게 예쁘게 해놨어요. <laughs> 막 반짝반짝해서 네온사인 빛나듯이 막 되어 있습니다. 오, 너무너무 예쁘고요. 음, 뭐 특이한 점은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배기 파이프가 앞바퀴, 뒷바퀴의 바로 앞쪽에 이렇게 위치하네요. 요즘 차량들은 다 뒤쪽으로 나오잖아요. 근데 이 방식도 좋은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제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매연을 막 뿜겠죠. 지금은 뒤에 있는 사람한테 매연을 뿜지만. 예, 뭐 어찌됐든간 이 친구를 이제 분해를 해가지고, 어, 이거 근데 모양을 이 옆에 것까지 이거 사이드 범퍼 같은 거? 이거랑 이거까지 같이 살려서 여기에 올려야 되는데 쉽지가 않겠네요, 그거는 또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친구한테 바로 이제 이게 될지 한번 오늘은 체크만 해볼게요. 일단은 아까 휠베이스는 맞는 거 확인했고, 네, 휠베이스는 맞고요. 대신에 와, 이게 휠 간 거리가 얘가 제가 만든 게 훨씬 넓어요. 얘가 이 좌우 폭이 엄청 좁아가지고 옛날 차라서, 어? 또 이렇게 보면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. 네, 많이 나요. 이렇게 보면은 얘가 한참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. 얘는 옵셋을 이제 이 차량에 맞춰서 만든 샤시랑 이제 그 바디라서, 음, 얘는 사용을 해주려면 옵셋이랑 이런 거를 새로 만들어줘야겠다. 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니면은 이제 클래식한 멋이 있으니까 그냥 뭐 세워놓고 그 서킷에다가 세워놓고 그냥 이렇게 전시만 해놔도 멋있을 것 같아요. mechanical들 지금 앞에 이렇게 몇 명 세워놓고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뒤에 이거는 설마 리어 스포일러는 아니겠지? 네. 굉장히 멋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 옆에 이 부분은 플라스틱이에요. 나머지는 다 아이언 다이캐스트고요. 음. 클래식이라고 써져 있어요. 뒤에 번호판에 클래식이라고 적혀 있고 머스탱 마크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. 네. 엘이디도 나오면 좋겠는데 엘이디는 역시나 없고요. 그런 기믹은. 네.
멋있네요. 지티 오 점 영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음, 네, 이거 뭐 사용을 해주려면 샤시를 새로 한 대로 꾸며주던가 해야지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장 사용 힘들 것 같고, 일단은 저희 서킷에서 어, 그 게러지에 있는 역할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 배터리를 빼놓으셔야 된다고 합니다. 예. 저는 그냥 막 놨는데요. 그러면 안 된대요. 네. 아무튼 그리고 이제 다음 또 차량이 이런 다이캐스트 모델이 하나 또 올 거예요. 마찬가지로 이십사 대 일 스케일이고요. 그 친구는 이런, 음, 올드 카가 아니고 이런 현대 차량, 이 현대 차량인데 뭐냐면은 엠포 디티엠 모델이 되겠습니다. 그 모델 오면 아마 걔는 큰 가공 없이 그냥 여기 바로 올라갈 것 같아요. 예, 요즘 차량하고 이제 얼추 맞는 <clears throat> 휠 폭이 있으니까 그 차량 같은 경우엔 오히려 더 넓겠죠. 디티엠 모델은 이렇게 오버엔다까지 막 쳐져 있으니까. 예, 아무튼 뭐 예쁘네요. 굉장히 묵직해요. 아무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서킷에서 기존의 마이스토 그 일 대 십팔 모델 같이 서킷에서 그 서킷을 좀 꾸며주는 역할로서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굉장히 멋있는 차량 오늘 이렇게 잠깐 리뷰를 해드렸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